원로 기술자만 관절염 안 오면 뭐든 고칠 수 있지. 지금 보는 이 축도 나사구멍 부분이 맛이 가버렸네. 그냥 용접해서 고친다고 해도 언제까지 버틸진 장담 못해. 기술자 박지훈 씨는 망가진 부분을 잘라내고 강철 조각으로 교체하려고 해. 당연히 이 작업은 8단 실력이 아니면 못하는 거야. 먼저 작업물을 재고척에 고정한 다음 선반 작업을 시작하지. 재료 두께가 장난 아니게 두꺼워서 박 씨도 조금씩 깎아나가는 수밖에. 나이 많은 원로 기술자지만 이분의 바이트조작 실력은 다른 공방에 꿀리지 않아. 박씨 축의 원래 모양이 오목한 패턴이라 박씨는 드릴을 사용했어. 재고 잰 사이즈대로 살짝 깎아내는데 드릴 기능에 한계가 있으니 결국 바이트로 오목한 부분을 확장해야 했지. 앞부분 처리 끝나면 이제 축과 연결될 부분을 작업할 차례. 작업물을 뒤집어서 다시 선반 작업을 하네. 박씨에게 이런 수리는 식은 죽 먹기라더니 명동에서 파키스탄에 지부 여는 거랑 난이도가 비슷하겠다. 아니, 명동은 어차피 화장품 팔러 바쁘잖아. 이제 작업물이 슬슬 모양을 잡아가네. 축과 연결하려면 구멍을 뚫어서 고정해야 해. 이렇게 해야 제대로 된 결합이 가능하지. 박씨 다음은 차축 자체를 처리할 차례. 척에 고정하고 깎아내는데 망가진 부분은 바이트로 잘라내서 새로 만든 부품과 맞출 수 있게 처리해. 박씨는 아까 만든 구멍 직경에 맞춰 축 끝부분을 정교하게 다듬어. 이제 결합 조건은 완벽해. 철 접착제로 붙이면 당연히 약하니까 고강도 용접 와이어로 연결 부분을 용접해야지. 용접 자국이 거칠게 남으면 당연히 연마해줘야 하고, 이 과정은 AHA 메카닉도 할 수 있을 만큼 간단해 보이는데 다행히 이번엔 박씨가 관절염을 안 느꼈나 봐. 아침에 삼계탕 한 사발을 하셨나? 그래서 작업을 계속할 수 있었지. 축 끝부분에 간단히 표시를 하고 툴 포스트에 고정한 다음 십자 표시된 부분을 깎아내. 이 작업을 보려고 최성민이 공연 중간에 잠깐 멈췄다더라. BTS 팬미팅보다 이게 더 재밌대. 마지막으로 볼트 구멍 4개를 뚫으면 긴 작업 끝에 부서진 축이 완전히 수리됐어.